십이월 이 주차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전용 오십구 A타입 B타입은 이억에서 이 점 이억, 전용 팔십사 A타입 B타입은 이 점 칠억에서 삼 점 일억, 전용 팔십사 C타입은 이 점 칠억에서 삼 점 일억, 전용 백일 A타입 B타입은 사억에서 사 점 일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이 단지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전용 오십구 A타입 B타입은 이억에서 이 점 이억, 전용 팔십사 A타입 B타입은 삼억, 전용 팔십사 C타입은 삼억, 전용 백일 A타입 B타입은 사억에서 사 점 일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힐스테이트 환호공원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입주를 시작한 신축 아파트로 총 스무 개 동, 이천구백구십사 세대로 구성된 포항 북구 최대 규모의 브랜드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조성된 곳으로 힐스테이트만의 프리미엄 설계와 쾌적한 자연환경이 결합된 아파트 단지입니다. 입지적인 측면에서 힐스테이트 환호공원은 환호공원과 맞닿은 초대형 공세권 아파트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무려 백삼십삼만 규모의 환호공원이 자리해 있어 사계절 자연과 함께하는 생활이 가능합니다. 특히 단지 조경률 이하 사십구 퍼센트에 달해 단지 내에서도 공원처럼 여유로운 녹지를 누릴 수 있죠. 또한 단지 전세대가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채광과 통풍, 조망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구조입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입니다. 새천년대로를 통한 시내 이동이 편리하고 케이티엑스 포항역도 차량 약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해 광역 접근성까지 안정적으로 확보되어 있습니다. 향후 동빈대교, 영일만대교 등 대형 교통호재가 예정되어 있어 도심 간 이동성은 더욱 개선될 전망입니다. 교육 환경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해맞이초, 양덕초, 대도중 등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중학교가 단지 인근에 있고 양덕동, 두호동 일대에 학원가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아주 탄탄합니다. 하나로마트, 장성시장, 북구청, 보건소 등 생활과 행정 편의시설이 반경 이 킬로미터 내에 집중되어 있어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단지입니다. 커뮤니티 시설 또한 대단지답게 매우 다양합니다. 지엑스룸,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존, 사우나 등 입주민 건강을 위한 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스카이라운지와 게스트하우스까지 마련되어 휴식과 여가를 겸할 수 있는 공간도 풍부합니다. 특히 스카이라운지에서는 영일만의 바다 전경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어 조망 특화단지로서의 매력도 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